이전에 커뮤니티로 말씀드린 적 있던 사안인데, 예, 아메리칸 맥기의 앨리스 시리즈의 신작이 되었어야 할 앨리스 어사일럼이 개발 취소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아메리칸 맥기님은 페이트리온에 열어둔 본인의 모금 후원 게시판에 저간의 사정을 밝히셨습니다. 일단 앨리스 어사일럼의 비전이 담긴 414페이지 분량의 PDF 파일 앨리스 어사일럼 디자인 바이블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 바이블을 완성하고 그 바이블과 게임 제작 일정, 예산, 팀 구성, 디자인 계획이 담긴 문서를 EA에 제출하여 새로운 게임을 만들기 위한 논의를 재개했다고 하고요. 왜냐하면 현재 아메리칸 맥기의 앨리스 시리즈는 EA의 소유거든요. 하지만 논의 결과는 아시다시피 좋지 않았습니다. 아메리칸 맥기님은 EA의 답변을 받은 결과 어사일럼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EA의 답변이 부정적이었다는 거죠. EA 측에서 앨리스 시리즈의 라이센스를 맥기님에게 빌려주거나 매각하는 것 역시 앨리스 시리즈가 EA의 전체 게임 카탈로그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답을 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맥기님이 앨리스 시리즈의 새 작품의 개발을 하는 건 현 시점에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또한 맥기님은 새로운 앨리스 게임을 만들기 위한 아이디어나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으며 새로운 게임을 위한 아이디어를 추구하는 데에도 관심이 없다고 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EA를 설득해 어사일럼을 만든다고 한들 맥기님 자신은 그 게임과 다른 앨리스 게임의 관련 개발에 관여하고 싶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맥기님은 아메리칸 맥기의 앨리스 시리즈를 떠났습니다. 어사일럼을 기다려왔고 PC용 디지털 상점에서 팔지 않았던 시리즈 첫 작품을 직접 CD까지 구매해가며 플레이했으며 앨리스 관련 영상도 여러 번 올린 저로서는 당연히 안타까운 소식입니다만, 그래도 이 영상에서는 최대한 건조하고 신중한 시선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고자 합니다. 이 시리즈의 창시자인 맥기님이 이 시리즈에서 손을 떼는 것이 안타까운 건 사실입니다만, 개발을 허가하지 않은 EA의 탓을 하기만도 어려운 게 다른 유저분들도 지적하셨듯 맥기님이 언급한 자료들을 보고 EA가 개발을 위한 자금 지원을 시작하거나 라이센스를 넘기는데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것도 충분히 이해할 만한 일이라 봅니다. 물론 저는 맥기님이 직접 쓰신 글에서 바이블, 게임 제작 일정, 예산, 팀 구성, 디자인 계획을 EA에 제출했다고 밝혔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EA가 받아본 자료가 이 정도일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 이외의 자료가 더 있었을까 같은 추측은 섣불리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하자면 맥기님이 이 시리즈를 떠난 이상 다른 누군가가 EA의 승인을 받고 어사일럼 또는 이 시리즈와 관련된 다른 게임을 만든들 그게 제가 기다리던 어사일럼이고 앨리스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저 역시 맥기님의 현재 개발 능력이나 개발을 위한 계획 진척도가 신뢰할 수 있는 상태라고 확언할 수 없음은 알고 있습니다. 매드니스 리턴즈도 많은 부분이 잘려나가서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처럼 말이죠. 저 역시 2011년 매드니스 리턴즈 출시 후 10년이 넘게 시간이 지나면서 기대감보다도 불안감이 점점 커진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쨌거나 맥기님이 두 작품에 걸쳐 표현했던 잔혹하고 음울한 동화풍의 세계를 다른 사람이 구현할 수 있을지도 확언할 수 없는 건 마찬가지죠. 이 시리즈를 창시한 맥기님을 쉽게 신뢰할 수 없는 상태라면 다른 이가 맡았을 경우도 쉽게 신뢰할 수 없는 건 마찬가지인 게 당연하잖아요. 원작자가 빠진 채 개발된 리메이크들이 잘 나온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만 제가 기다리는 건 앨리스의 과거 작품들 리메이크가 아니라 후속작이고요. 처음 그 작품의 개발을 주도한 사람이 빠진 후에 게임들이 잘 나온 경우들도 분명 있습니다만 그러지 않은 시리즈도 많고요. 그러니 다음 작품이 나올지도 장담 못하지만 나온다고 해서 제가 그걸 이전에 기대해왔던 것처럼 기대할 수는 없게 되었다는 거죠. 아, 근데 남아있던 일말의 기대감도 빠지니까 텐션이 안 오릅니다. 예전에는 억지로라도 이런 일 생기면 이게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이런 분위기로 어떻게든 영상이 재미는 있게 살려보려고 했는데 이번 건 그렇지가 않네요. 그냥 착잡하고 안타깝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발컨이었습니다.